여러분 안녕하세요, 쵸쵸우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저번에 한번 플레이했던 Scary Teacher에 이제 이어서 플레이를 한번 해볼 건데요. 아, 이 Scary Teacher는 이 못된 선생님 보이시죠? 여기 누가 봐도 <laughs> 누, 누, 누가 봐도 심술이 가득한 이 선생님을 이제 골탕 먹이는 그런 게임입니다. 아, 그러면은 아 저번에 선생님 생일 파티 때 내가 그 선생님 그 촛불을 폭죽으로 바꿔놨거든요. 그때 막 깜짝 놀랐을 때 진짜 웃겼는데, 아, 오늘은 어 스파이더 프랭크, 어 거미 장난? 거미 장난? 어 미스터 T 선생님에게 아 다시는 잊지 않도록 가르쳐 줍시다. 아, 좋아 좋아 좋아. 거미를 선생님의 가장 좋아하는 책에다가 넣어놓으라고 하네요. 오케이, 자신 있지 이제. 좋아 좋아. 그러면은 어 좋아. 선생님이 티비를 보러 가잖아. 오케이. 선생님 티비 보고 있을 때 거미를 좀 찾아야겠는데? 음, 좋아. 거미가 어디 있을까요? 거미를 찾으려면은 우선은 뭘 열어주고, 어, 선생님은 지금 일 층에 있는 것 같네요. 어, 야, 이거 우선은 여기, <laughs> 여기, 여기, 여기 가가지고 도구 얻어야 돼, 도구. 도구 가지고 좀 올게요. 선생님 이 층으로 올라가네? 그렇다는 얘기는 거미가 이 층에 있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이게 조금 선생님이 뭐가 있는 쪽으로 많이 올라가더라고요. 그러면 우선 이거 lockpick, lockpick 여기에서 하나 챙기고, 그 다음에 이 층 이거 사다리 타고 올라갈까? 이거 사다리 타고 올라갈까? 사다리 타고 올라가 준 다음에 문 여기 열고, 선생님 어디 있지? 선생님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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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선생님 어 선생님 스핀한다, 스핀. 좋아, 선생님 스핀하고 있을 때 어 이거 거미 여기 있다. 거미 여기 있다. 이거 거미 가지고 가면 되나? 아! 아! 아 뭐야! 아, 거미 아파! 아! 아, 이거 거미는 맨손으로 만지면 안 되는구나. 어, 어떠, 어, 그럼 어떻게 만지지? 거미를 만지려면 도구를 찾아야겠는데요? 아, 이거 쉽지 않네. 그냥 거미만 찾는다고 되는 게 아니구만. 장갑이나 무슨 집게 같은 걸로 가지고 와야 되나 보다. 자, 좋아. 그래도 거미가 어디 있는지는 알았죠. 거미는 선생님 고문실에 있습니다. 고문실. 근데 저놈의 선생님은 고문실에 맨날 저런 거 두더라고. 누굴 고문하려고 저런 고문실을 만들어놨는지는 모르겠지만 자기가 만들어놓은 고문실에 자기가 당하는 거지. 우선은 이쪽에 여기 창문을 아! 아! 떨어졌다. 괜찮아 괜찮아. 여기 해주고 여기 점프. 선생님 저 거의 일 층에 있거든요 지금. 이때 물 마시고 있을 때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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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들켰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직 안 들켰고. 순간 어그로가 끌리긴 했는데 잘 나왔습니다. 이거 어 이거 빠르게 지금 그 장갑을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선생님 음악실이고, 여기는 선생님 조각실이고. 어, 뭐야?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거 장갑 아니야? 장갑? 장갑 아니야? 오, 좋아. 장갑을 얻었고요. 그 다음에 선생님 지금 이 층 올라왔거든요? 선생님 이 층에서 어디로 가고 있는 거지? 뭐야? 어디 간 거야? 문 닫고 다니고 있는 건가? 지금 복도 어디에 있는 것 같은데 방금 옆에 보였던 데가 그 뭐라고 해야 되지? 그 춤추는 곳? 그쪽인 것 같거든요? 슬쩍 봐주자. 아, 뭐야! 어, 뭐야! 아, 바로 옆에 있었잖아! 와, 대박이다! 어, 꿈에도 상상 못했네. 문 바로 옆에 있었네. 아, 아깝다, 아깝다. 지금 요거를 거미를 가지고, 거미를 들고, 그 다음에 거미 들고 이대로 선생님이 이제 서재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서재가 어디 있냐면은 음, 선생님은 계단 옆쪽에 있거든요. 저기 뒤에 다락방으로 나온 것 같은데. 어, 저기 있다. 저기 집에 간다. 오케이, 오케이. 서재가 그, 그 텔레비전 방 옆쪽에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텔레비전 방 옆쪽 여긴가? 아, 여기가 텔레비전 방이고, 여긴가? 아, 여긴 그냥 방이고. 어디지? 여긴가? 어, 여기 아니야? 여기 케이크 있는 거 보니까 여긴데? 여기다가 거미 두고, 그 다음에 <laughs> 여기 창문 열고, 창문 열고 여기로 탈출! 자자자자. 아, 선생님 책에다가 거미 숨겨놨다. 어? 와, 거미! 어머, 어머. 아, 좋습니다. 성공, 성공, 성공해버렸고. 아, 오늘도 선생님은 나의 손아귀 속에 있다. 선생님은 하수, 나는 고수. <laughs> 자, 좋아요. 다음 장난은 어, 미스티 선생님은 어, 머리카락에 엄청난 집착을 가지고 있대요. 그 선생님을 머리카락을 없애버리자고? 샴푸에다가 뭐를 넣어가지고? 야, 이거 재밌겠다. 우리 선생님 대머리 만드는 거야? 오, 미스티 선생님이 대머리가 되면 아주 볼만하겠는걸? 자, 좋아. 여기 화장실. 어, 선생님이? 어, 아, 좋아, 좋아. 선생님이 이제 어, 목욕하려고 하는구만. 화장실이 분명 이 층에 있었죠. 이 층. 이 층 쪽에 있었죠. 이 층에 있었는데 이게 문제가 또 뭐냐면은 이 층에 헤어 제거제 같은 거나 이제 탈모? 탈모 유도제? 제모제? 이런 거 어디 있을까?
아니면은 샴푸에다가 그 풀 같은 거 섞으면 안 되나? 접착제 같은 거? 그래도 될 것 같은데. 어, 뭐야, 선생님 창문 막아놨어. 와, 대박. 선생님 진짜 치사해. 창문 막아놓은 거 봐. 아, 이런 식으로 나온다 이거지? 어, 선생님 일 층 내려간다. 화장실 여기였었나? 아, 여기 고문실이다. 여긴 고문실이고, 아, 화장실 이쪽 여기였던 것 같다. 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어, 근데 여기는 샴푸가 없네. 선생님 샤워하는 화장실은 어디 있지?
Whoa, there's a competition going on.
선생님이 샤워하는 화장실은 어디냐면은 어디냐면은 여긴 선생님 방이고, 여기도 선생님 방이고, 어디 있으려나?
Well, of course I'm going to win. <laughs>
어, 선생님 올라온다. 어, 선생님 올라오는 건가? 어, 여기도 아니고. 아, 여긴가? 아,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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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어, 선생님 물 틀어놨다. 선생님 물 틀어놨다. 어디 보자. 이거 풀이고, 어, 헤어 리무버. 이거 뭐야? 샴푸? 샴푸 넣어. 그 다음에 문 열고 이쪽으로 해서 슬쩍 슬쩍 슬. 어, 뭐야, 발견했다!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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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Sure you'll never bother me again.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 층으로 티티티티티티티티티 해주고. 아, 우리 선생님 케이크는 또 어디다 숨겨놨으려나. 케이크까지 가져가야 이거 게임의 완성인데, 우선은 선생님 샴푸에다가 헤어 제거제를 넣어놨거든요. 자, 어떻게 될까? 어떻게 될까?
Ah, time for a nice steam.
어? 샤워해야겠다 하면서 들어가잖아. 와, 우리 선생님 수영복 봐. 와, 진짜 튀, 튀, 튄다. 어, 좋아. 이제 음, 머리 감아야지. 과연 헤어 제거제의 효과는? 머리카락 제거제의 효과는? 두둔 뚜둔 두둔. 와, 뭐야! <laughs> 어! <laughs> 아니, 선생님 이상한 걸 못 느끼신 거예요? 어?
Where did all of my hair go?
내 머리카락이.
Oh, oh, how will I be crowned Miss World now?
어, 선생님 어떡해요. 아이고, 우리 선생님이 또 이제 이제 대머리가 되셨네. 머머리가 되셨네. 축하드립니다. 어? 근데 대머리 잘 어울리는데? 오히려 이거보다 훨씬 잘 어울리지 않아? 이 머리카락보다? 자, 좋아요. 다음 미션은 어, 미스티 선생님의 어두운 영혼은 어, <laughs> 빛을 봐서는 안 됩니다. 아, 의자 다리를 자르라고? 오케이, 오케이. 어, 선베스, 선베트? 이게 뭐지? 이 선베스를 하지 못하도록 의자의 다리를 자르라고 하네요. 음, 아주 쉽지, 아주 쉬워. 아, 이게 선베스인가? 그 수영장 같은 데에 앉아가지고 누워있는 거? 오, 좋아. 체조한다. 헛둘, 헛둘, 국민체조인가? 국민체조. 하나, 둘, 셋, 넷. 아, 이러고 있고. 자, 좋아. 이제 의자의 다리를 잘라야 된다고 하는데, 의자 다리를 자르려면 우선 톱 같은 게 좀 있어야겠죠. 이게 톱 같은 게 여기 창고에 있으려나? 찾아야 될 수도 있습니다, 또.
어디 보자. 톱이 가위 있고, 가위는 안 될 것 같은데 느낌이. 어, 톱 여기 있다. 톱, 톱 찾았고요. 어, 근데 의자 다리를, 무슨 의자 다리를 잘라야 되냐? 뭐 이런 것도 사실 의자 다리잖아요. 요런 것도, 요런 것도 다 의자 다리 아니겠습니까? 근데 얘는 움직여지지가 않네. 어, 선생님 수영장 이따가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흠, 그러면은 나는 음, 이쪽으로 들어가서, 우리 선생님 지금 주방에 있거든요? 주방에서 어디로 나오려나? 허, 어? 요런 것도 다리 자르면 안 되나? 무슨 의자에 다리를 잘라야 되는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우선 선생님의 오마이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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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죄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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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정면에서 마주쳐버렸네. 정면에서 마주쳐버렸네. 아이고 깜짝아, 아이고 깜짝아, 아이고 깜짝아, 아이고 깜짝아, 아이고 깜짝아. 아니 선생님 여기 저 있는 거 어떻게 하셨어요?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Stay out of my house, you little brat!
여기 방으로 들어가서, 야, 우선은 뒤에 수영장이 있는데 한번 가볼까? 뒤쪽에 수영장에 무슨 이펙트가 떴거든요. 헉, 뭐야, 여기다가 덧 해놓은 거 봐라. 아이고, 우리 선생님 준비성 하나는 철저하셔. 요런 거? 어, 좋아 좋아 좋아. 의자를 자르고, 그 다음에 얘, 얘 다 잘라, 다 잘라.
I just wanna relax by the poolside today.
아, 하, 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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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온다. 선생님 온대요. 선생님 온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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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러면은 다리를 잘라놨는데 선생님이 방금 뭐, 뭐 영어로 갑자기 샬라샬라 하더니 어, 수영장에 있는 의자에서 잠깐 쉬고 싶다고 막 그러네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선생님 쉬세요. 저는 이제 집에 가보겠습니다. 아, 물론 내가 온 것도 모르겠지 선생님은. <laughs> 좋아. 아니 근데 선생님 집 너무 많이 왔어. 나 여기 거의 내 집 같이 느껴져 이제 슬슬. 어? 여기 이제 방도 다 어디가 어디에 뭐 있는지 다 알고 있다고. 어? 선생님 수영장으로 간다. 앉나? 선생님 앉으세요.
That stupid pest is finally gone from my life.
앉으면은? 뭐야?
<laughs>
어? 저 의자가 아닌가 봐. 다른 의자인가 본데? 어? 내가 뭘 틀렸지? 뭐, 무슨 의자를 잘라야 되냐? 아니, 아니, 뭐지? <laughs> 저 의자는 너무 튼튼한 의자였나 본데? 음, 어떤 의자를 잘라야 되는지 지금 모르겠는데. 우선은, 근데 그 썬베드라고 했으니까, 어, 다른 썬베드를 해야 되나? 거기에 있던 의자들 중에? 어, 선생님, 대문에 갔다, 대문에. 오케이, 선생님 대문 갔을 때, 이 의자가 아니고, 이 옆에 있는 의자인가? 이 옆에 있는 의자? 얘 잘라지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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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톱을 안 들고 있었구나. 우선 톱을 들고 얘 잘라지나 한번 보자. 어, 얘 잘라지나. 잘라, 잘라, 잘라.
어, 뭐야?
Competition going on.
Run before 미스티 선생님 오-, 아, 미스티 선생님 오기 전에 도망가라고 하네요.
Well, of course I'm going to win.
아, 저 옆에 있는 의자를 자르는 거였나 보네. 저 의자가 아니고. 와, 이거 의자 선택을 잘했어야 되는구만. 어? 아니, <laughs> 내가 어떻게 알아? 야, 저럴 거면 저기 있는 의자 다 자르고 올 걸 그랬다. 아, 이런 바보 같은 실수 때문에 어, 한 번 실패를 하다니. 휴, 다음부턴 나도 조심해야겠어. 어, 선생님 거의 다 갔어. 의자 앉는다, 의자 앉는다, 의자 앉는다. 저기 의자에 앉으면은 으악!
Oh, ow, my head.
<laughs> 아이고, 아이고, 선생님 힘을 내세요. 어? 그 조금 요즘 살찌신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의자 무너지신 거 아니에요? 어? <laughs> 아주 아주 좋구만. 좋아, 그럼 다음 미션은 뭔지 한번 살펴볼까요? 좋아, 이제 다음 미션은 어, 미티 선생님의 어두운 세상에 어, 조금의 색깔을 줍시다. 선생님의 벽난로에다가, 아, 성날, 선생님의 벽난로에다가 뭔가를 넣어가지고 장난을 치려는 것 같은데, 어, 좋아. 어, 아, 추워, 벽난로. 아니, 선생님, 온실 없어요? 온돌 없어요, 온돌? 어? 아니, 집이 너무 넓어서 그런지 집에 보일러가 없나봐. 벽난로 앞에 서가지고 막 벌벌 떠시네. 아, 이거 그러길래 선생님도 이거 조금 집을 좀 줄이세요. 여기 집이 너무 커, 아무리 봐도 혼자 사시는데. 자, 좋아. 그러면은 우선은 어, 선생님의 벽난로를 망쳐야 되는데, 어, 잠깐만. <laughs> 이거 가솔린 아니야, 가솔린? 이거 가솔린, 이거 기름이거든요, 기름? 근데 이거 기름을 내가 그냥 한 번에 넣으면 나도 다칠 텐데. 어? 나도 이거 가만 안 끝날 텐데. 기름을 내가 넣으면은. 우선 선생님이 식당 쪽에 있고, 어, 이 기름 말고 뭔가 쓸만한 거 없나? 음, 이거 지금 선생님 거실 쪽에 있기 때문에 조금 조심해서 가주도록 할게요. 선생님 지나가는 거 기다렸다가, 어, 주방으로 들어갔다. 선생님 주방으로 들어갔어, 주방으로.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주방으로 들어갔을 때 여기 티비방 문 열고 어디 올라가지? 어, 이 층 갔다, 이 층. 좋아. 이 층 갔을 때 여기 벽난로 쪽 주변에 살펴봐주고, 얘 이거 그냥 톱 가지고 와가지고 또 의자 썰면 안 되냐? 어, 물 같, 아, 물 같은 거! 물 같은 거! 여기 물? 물을, 어, 선생님 온다, 근데. 물, 물을 여기다가 넣어. 불 꺼. 그 다음에 기름을 넣어. 그 다음에 도망쳐. 어, 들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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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켰다. 아이고, 선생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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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Hmm, that's strange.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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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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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Why did the fire suddenly stop burning?
아이고, 선생님 따라온다, 선생님 따라온다. 어, 저기 뒤에 있다, 뒤에 있다, 뒤에 있다, 뒤에 있다. 아이고, 선생님, 저 지나갈게요. 저 나갈게요, 나갈게요. 저 나갈게요. 저 잠깐 들렀어요, 선생님. 숙제 좀 뭐 좀 물어보려고. 숙제 좀 물어보려고 들렀다고요. 와, 나 이거 끝까지 따라오네, 진짜. 아, 나 알았어, 알았어. 아, 내가 더러워서 나간다, 더러워서 나간다. 아, 그 남의 집에 좀 그냥 무단 침입 좀 할 수 있지. 어, 선생님이 돼가지고. 아, 진짜 쪼잔하네. 좋아, 좋아. 여튼 선생님 지금 벽난로로 갈 겁니다. 자, 요 앞에 내려가가지고 여기 문 대문도 열고 요 창문도 열고. 자, 모든 문 다 열어놔. 선생님 더 춥게. 벽난로 가서 불 쓸 수밖에 없도록 이제 여기 문 같은 거 다 열어놔. 창문. 춥게. 어, 선생님 일 층 내려온다. 과연 선생님의 선택은? 아, 뭐야, 불이 꺼졌네. 아! 와, 선생님! 아이고, 아이고! <laughs> 이거 일일구 불러야 되는 거 아니야? 오, 이, 이번 거 조금 장난이 조금, 오? 오, oh my god. 야, 너 잘못하면 너 깜빵 들어가, 친구야. 어? 친구야, 너 잘못하다가 그러다 깜빵 들어간다. 깜빵 들어가. 조심하자, 우리. <laughs> 자, 좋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한번 신박한 방법으로 미스티 선생님을 골탕 먹여봤고요. 아, 미스티 선생님 마지막에는 살짝 놀라긴 했지만 어, 우리 미스티 선생님은 불사신이기 때문에 절대 죽지 않습니다. 머리카락도 하루 만에 다 났잖아요. 제가 대머리 만들었는데 역시 이 선생님은 악마와 계약을 한 게 분명하다. 음, 음. <laughs> 좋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해줘, 해줘, 해줘. 그럼 이만 안녕.